아, 아주 충격적인 소식입니다. 어, 전국에 많은 음주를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숙취해소제 많이 드시잖아요. 이거 회식하거나 뭐 이렇게 하고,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게 뭐예요? 여명, 여명 팔공팔 많이 드-, 이거 선전 많이 하셨잖아요. 이거 이거 엄청나고 회장이 직접 나와가지고 발명가 남종현 씨라고 해가지고 막 선전하고 그런 여명 팔공팔, 팔공팔, 팔공팔 뭐 이런 거, 여명 팔공팔 이런 선전이 있었잖아요. 뭐 있었어요. 아, 있어요. 지금도 편의점 판다니까요. 근데 식약처에서요, 숙취해소 효능이 있다고 표시 광고한 식품에 대해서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발표했어요. 그런데 실제 숙취해소 효과가 있는지 실험을 한 것으로 지금 여든아홉 개가 했는데 여기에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팔십 개 품목이 숙취해소 효과가 있었대요. 그러니까 여든아홉 개가 인체 실험했는데 그 가운데 팔십 개가 어, 숙취해소에 진짜 효과가 있네? 그래, 괜찮아. 구십 퍼센트 정도가 숙취해소에 효과가 있다고 딱 판명이 났어요. 어, 그럼 당연히 여명 팔공팔도 우리가 비싸요. 이거 막 오천 원씩 막 이렇게 해요. 그거, 어, 어, 괜찮겠네? 라고 했는데 아니네. 어, 아니었어. 여명 팔공팔 보안, 보안하세요. 이 명령이 떨어졌습니다. 시월까지 객관성과 타당성을 갖추지 못했다고 판단되면 이 제품의 숙취해소 표시와 광고를 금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지나친 음주는 하지 마세요. 네, 숙취해소 음료 비싸요. 효과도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대요. 잘 보시고 판단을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